더디게 흘러가는 하루가 또 시작되고 오늘은 웬 소포가 도착한 듯한데요.
이 박스는 대만에 계신 팬분이 보내주셨더라고요. 너무 많이 좋은 걸 보내주셨네. 손편지까지 쓰신 것 같은데. SNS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도 재미있어요. 제가 한국어를 잘 하지 못해서 격려하는 말씀을 못 드려요.
다름 아닌 해외에서 팬이 선물을 보내온 것입니다. 2006년에 데뷔해 올해로 17년차 배우가 된 이상보 씨.
그때 왜 내가 거짓말했는지 알아?
누군가를 울리고 웃기는 그 힘에 반해 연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난해에 일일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아 그 연기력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제 이름을 걸고 제 이름이 나가는 거 보면서 너무 신기하기도 했었고, 아버님 어머님 같은 경우는 막 떡 돌리고 그랬어요, 시골에서.
상보야!
예? 누구세요?
상보야! 나야.
아, 굿모닝입니다.
잘 잤어? 오늘 가평 나가자. 가평. 읍내. 마트에 좀 갔다가 오다가 밥도 먹고. 필요한 것도 있잖아. 뭐 산 거. 살 것도 있고. 정신 차리고. 벌써 <laughs> 그러면 어떡해.
<laughs> 가평?
어. 큰맘 먹고 읍내 한번 나가보고 가서 먹을 거 사고 필요한 거 사고.
10시. 그래요. 지금 나가실 거예요?
지금 나가자.
네, 그래요, 형.
지금 나가자.
네.
뭐 할 거 막 이따 와서 정리해 와서.
이거 왔다 정리해도 돼요. 네.
야, 뭐 많이 왔네.
필요한 것은 그때그때 사서 쓰고 있다는데요. 오늘 사러 온 것은 당장 필요한 속옷입니다.
다 팔렸나? 급한 대로 그냥 당장 입을 뭐 옷이랑 이런 거밖에 안 챙겨와서.
속옷도 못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속옷 보니까 제가 입고 있었던 거랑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입고 빨고 입고 빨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나온 김에 좀 이렇게 사놔야지. <laughs>
저쪽으로 가야 될 거야 아마.
저쪽.
나온 김에 필요한 것들을 좀 더 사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불안한 듯 주위를 살피는가 싶더니 모자까지 푹 뒤집어 쓰는 상보 씨.
아, 전기타 한 박스 사야 되는데.
그의 상태가 어딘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대체 무슨 일인 걸까?
가자, 빨리요.
갈까?
빨리 가자.
답답해?
못 있겠다.
아이고, 나가자. 일단은 알다시피 저 친구가 이제 공황장애도 조금 있고, 폐쇄공포증도 있고, 여러 가지 그리고 신경안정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이제 신경안정제는 지금 많이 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쁘고 사람들이랑 많이 같이 있고 하면은 본인도 이제 많이 밝아졌어요. 지금은 그나마 밝아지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주고 있어요.
오랜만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 와서일까 불안 증상이 찾아온 겁니다.
갑자기 좀 숨 막히고 그래갖고. 아, 힘드네. 생각보다. 좀 나아지는 것 같았는데.
크게 심호흡 한번 해.